부처님 말씀, 싱갈라경, 소득 배분 원칙. 마땅히 먼저 기술부터 익히고 그런 다음 재물 늘릴 직업을 가지며 재물을 얻어 이미 구족하거든 마땅히 재물을 스스로 지키고 보호하라. 재물을 쓰되 사치하지 말고 마땅히 줄 사람 가려서 주라. 남을 속이고 돈을 탕진하는 사람은 아무리 빌어도 주지 마라. 재물을 쌓되 적은 데서 시작하라. 마치 여러 꽃에서 꿀을 모으는 벌처럼 재물은 날마다 점점 불어나 마침내 줄거나 소모됨이 없으리라. 재물을 얻은 뒤에는 그것을 나누어 내 몫으로 만들라. 한 몫으로는 음식과 생활에 쓰고, 한 몫으로는 농사나 장사의 밑천을 삼고, 한 몫은 농사꾼이나 장사꾼에게 주어 이자를 낳게 하고, 나머지 한 몫은 간직하고 저축했다가 급할 때 쓰도록 하라. 다섯째로는 아내를 맞이하고, 여섯째로는 집을 장만하라. 만일 집에 이러한 여섯 가지 일 갖춘다면 더 불어나지 않더라도 유쾌히 즐거움 얻을 것이고, 그는 반드시 재물이 풍족하여 바다 속에서 물이 흐르듯 하리. 그는 이렇게 재물을 구하기 마치 꿀벌이 꽃을 따는 듯하니 오랫동안 재물을 구해 마땅히 스스로 쾌락을 받으리라. 재물을 먼 곳으로 보내지 말고 또한 여러 곳에 투자하지도 말라. 흉악하고 사나운 사람이나 세력 있는 이에게 빼앗기나니 이와 같이 그 행을 닦아 나가면 집안 살림 줄어들 일 없고 재물은 날로 점점 불어나 바다로 온갖 강물 흘러들듯 하리.